안녕하세요. 김윤주 집사입니다. 어, 저의 감사 이야기는 얼마 전에 저희가 집 계약 문제로 갑자기 어, 기도 제목이 생겼었습니다. 그래서 전도 모임에 가서 목사님과 전도사님께 기도 부탁을 드렸고, 그 다음날부터 바로 새벽 예배에 나가서 그 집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, 어, 제 마음속에는 집 문제가 가장 큰 기도 제목인데 제 입술에서 나오는 거는 저희 순 식구들 기도와 그리고 또 남편 기도와 아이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왜 나는 지금 이 집 문제가 너무 급한데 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꾸 기도를 하게 하시나 생각이 들면서도 계속 그 기도를 하게 하셔가지고 거의 한 사 일, 오 일 동안은 집 문제 외에 <laughs> 다른 기도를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서 이틀 정도만 집 문제를 놓고 그 기도를 할 수 있게 됐는데, 일주일이 채 되기 전에 저희가 원하던 방향대로 집을 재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고, 재계약에 필요한 그런 인상 금액까지 마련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서 저희가 너무 감사를 드렸습니다. 아, 이제 기-, 집 문제가 해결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, 아, 이제 새벽 예배를 안 나가도 되나 생각을 했는데, 또 그동안에 했던 순원들 기도, 남편이랑 같이 새에덴 제단을 섬기고 싶다는 기도 제목, 그리고 아이를 하나님의 방식대로 지혜롭게 키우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계속 나오게 하셨고, 온전하게 잘 계약이 맞춰질 거를 믿어지고 하나님의 뜻임을 저희가 인정하게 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도 어, 새벽 예배를 사모하고 그 자리에 나가서 기도를 하고 있는 저에게 그렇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 주인공은요, 한희정 집사님을 추천합니다.